엔비디아 지포스 RTX 오공구공, 오공팔공의 리뷰 공개 및 출시 시기 정보가 등장했습니다. 비디오카즈에 따르면 오는 일월 이십사일부터 RTX 오공구공, 오공구공 디 모델 리뷰에 엠바고가 해제된다고 합니다. 이어 RTX 오공팔공 모델의 리뷰는 일월 삼십일부터 해제되는데 RTX 오공구공과 오공팔공 모두 제품 출시일은 일월 삼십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따라 왜 엠바고 해제일이 서로 다른지 의문이 생길 수 있는데요. 본래 RTX 오공팔공의 제품 출시일은 일월 이십일일이었으나 최종 바이오스가 십이월 마지막 주에 출시되면서 협력사들이 야근을 해야 할 정도로 제품 출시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엔비디아 역시 제품 NDA 해제일을 일월 삼십일로 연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엔비디아 파운더스 에디션과 다른 협력 제조사의 에이아이비 카드 모두 동일한 날짜에 리뷰 엠바고가 해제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파트너사 RTX 오십 시리즈의 가격이 꽤 비쌀 수도 있습니다. 현재 RTX 오공구공의 권장 소비자 판매가 엠에스알피는 천구백구십구 달러, 오공팔공은 구백구십구 달러로 공개가 됐는데 일부 협력 제조사의 RTX 오공팔공 모델의 경우 이 가격에서 최대 삼십오 퍼센트 더 비싼 가격으로 책정됐다고 합니다. 핀란드 소매업체 사이트에 기가바이트 RTX 오공팔공 모델 가격이 미리 공개됐는데요. 총 일곱 개의 모델 중 단 하나인 윈드포스 모델만 엠에스알피에서 부가가치세 이십삼 퍼센트를 더한 천이백이십구 유로로 책정돼 있었고 나머지 여섯 개 모델은 이보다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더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가장 저렴한 게이밍 오씨와 에어로 오씨조차 천사백십구 유로에 판매될 예정이며 어로스 모델 중 최고가인 익스트림 워터포스 모델은 천육백삼십구 유로에 달했습니다. 물론 이런 가격 정보가 아직 최종적인 것은 아니지만 본래 제품 사양에 따라 가격 넓히기가 좀 심한 만큼 소비자들이 예상한 가격보다 더 비싼 제품들이 시장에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엠에스아이가 액체냉각 솔루션과 다섯 개의 스톰포스 팬을 탑재한 RTX 오공구공 삼십이 기가바이트 스페셜 에디션을 발표했는데 이건 예전 루머처럼 이천삼백 달러를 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